오늘의 조촐한 시골 밥상은 매콤한 제육볶음을 만들어 먹을 거다. 먼저는 가장 중요한 돼지를 잡기 위해서 사냥도구를 골라본다. 일단 돼지를 몰아보는데 생각보다 빠르다. 결국 덫에 걸린 돼지. 몸집도 크고 성격이 포악해서 잡기가 어려웠지만... 잡아보니 아주 맛있어 보이는 돼지고기여서 만족스럽다. 이제 제육에 매콤함을 더해주는 고추와 맛의 풍미를 더하는 대파를 밭에서 구해주고 식감을 더해주는 양배추와 양파도 멀리 가지 않고 땅만 파내만 얻을 수 있다. 운 좋게도 양배추와 양파가 같이 자랐다. 풍족한 식재료 덕분에 오늘의 한 끼가 기대된다. 자 오늘의 음식은. 제육볶음 <laughs> 말도 안 했구나. 근데 너무 매워. 냄새가 너무 매워. 너 맵찔인데 괜찮아? <laughs> 와씨 너무 매콤한데? 와 너무 매콤한데 이거? 먹고 말려줘. 어떤지. 나도 안 먹어봤어. 음. 야, 생긴 넣었으면 더 맛있겠다. 그니까 위에 살짝 얹어 잘라서 얹으면. 그러니까. 알지? 야, 너안 매워? 응, 괜찮은데. 나도 매운데? 맵찔이네. <laughs> 너 매운 거잘 먹잖아. 그러니까. 어 매, 매콤하다. 음, 누구 레시피였어 이거? 쇼츠에서 보고 만든 거. 아 진짜? 응. 근데 <laughs> 되게. 간이 딱 좋다 살짝 매콤하긴 한데 맵진 않은데? 맵지 않는데 하면서 씁하는거 봐. 야거뜨거워서 아, <laughs> 가오있네? 조금 더 해야겠다 고기가 좀덜 익었다 그치? 뭔가 덜 익었지? 음. 아 이거 나 무슨 맛인지 알았지 이거 약간 중화 제육 떡밥 느낌이야 중국집? 어 중국집 중화 제육덮밥. 음 맛있는데? 그렇지. 음. 아, 근데 나는. 이게 괜찮은 거 같았었을 때가 응. 양념 딱 묻혔을 때 색깔이 나온 어. 게 맛있을 수밖에 없다 이건. 색깔이 이쁘긴 했어. 근데 남자들 은 제육볶음 아니면 돈까스 좋아한다잖아. 응. 왜 제육볶음을 좋아할까? 난 알아. 알아? 돈까스랑 제육볶음은 실패할 응. 확률이 낮거든. 응. 아. 맞네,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데 음. 실패를 딱히 안 하니까 음. 그냥 그거만 주구장창 먹는 거나 돈까스 소스에 따라서 다른 거지 맛은 다 거기서 거기잖아 되게 단순하네 아... 매워서 음. 말이 안 나와 아, 먹으니까 땀이 나네 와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까, 밥 비벼 먹어야 돼 이거 중화 요리 그거라니까 너 어, 고기 다 먹었어? 조금 남았어 헐 와씨 남자 제육 좋아하는 거 맞음 와 순삭댐 아 이거 약간 불닭 정도 맵기다 와 불닭? 응 불안정 할 테가 아 좋지 해야 돼 해야 돼아아아그다 먹었으니까 이거 치우는 빵하자 이거 아... 뭘로 할래 조각돌로 이렇게 하는 거 같아 조각돌로 이제 공기, 공기? 누가, 누가 더 많이 잡나 오케 오케 내가 찾아올게 누가 먼저 선 먼저 선 누구 너인데 나부터 응. 아 먼저 선 별로 안 좋은데 자한다아 어. 일어서도 돼안안 안돼 나도 앉아서 할게 개수잖아 하나 둘셋넷다 여리고 몇개 잡았어? <laughs> 아나이 공기 이거 잘했는데 이거 근데 나도 안 한지 오래됐어. 어, 되게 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 중학교 때. 어? 아 잡았다. 다섯 개. 다섯 개 아씨. 나 아, 나는 손이 아직 다섯 개가 적응돼 있네. 아씨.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잡았었는데.